산세가 아름다운 곳이 좋아. 맑은 하늘과 달을 사랑하고 농사를 지으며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마을로 가자. 어느 날 동이 틀 무렵 열두 선녀들은 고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지상으로 내려왔어요. 바로 이곳은 멀리 왕대천, 농소천이 있고 가까이 두계천이 흐르는 송정동 선창마을 열두 골 명당지였어요. 열두 선녀들은 각각
저는 진잠동에 살고 있는 이강노라고 합니다. 우리 지역에 창작예술단이라고 하는 조그만 단체를 만들어서 진잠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들을 오늘날 아이들이 잘 읽어볼 수 있도록 동화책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창작예술단이라는 거는 소집단이라고 할까요? 한 대여섯 분이 모여서 이런 것 좀 해보자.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아, 지역을 위해서 무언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좀 무언가 남겨놓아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저는 종합개발계획이라는 거를 세워가지고 구청이나 이런 데 접근을 했지만 그런 거는 재정적인 돈, 뭐 때에 따라서는 다른 관청과의 유관기관과의 협조관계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해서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진잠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럼 작은 곳에서부터 시작되자. 그래서 미래 세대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동화책을 만들게 되었고요. 저는 원래 제가 개인적으로 진잠이 대전 지역에서도 좀 낙후된 지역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져요. 그렇지만 이 진잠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좀 알아보니까 대전에서도 역사가 굉장히 깊은 곳이고, 그리고 여기가 대전에서 가장 최초의 부족국가 신흔국이라고 하는 그런 국가가 건설되었던 곳이기도 하고, 보니까 향교도 이 지역에서 가장 오래 전에 이제 설치된 곳이고, 그러면 지역마다 이야기는 없을까 하고 이제 알아보던 터에 진잠동이 원래 열 개 동이거든요. 열 개 동 하나하나의 대표적인 이야기, 지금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들려줄 만한 가치 있는 이야기가 다 있더라고요. 우리 지역 송정동에 턱골 방죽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그 방죽에 모여있, 모이는 그 산 골짜기라고 할까요? 선녀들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열두 골 모이는 그 턱골 방죽이라는 데서 목욕을 하고 그리고서 놀았다는, 그러니까 선창이라고 하는 말도 선녀들의 창고다 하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저희가 이제 동화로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은 어떤 뭐 새로운 건물을 짓고 도시화가 되는 것보다는 옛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지역마다 한 개 동씩 선정해서 열 권의 책으로 만들게 되면 우리 진잠 지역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들이 한꺼번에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초등학교 같은 데서 그 자율시간이라든가 이런 때 동화 구연을 통해서 이 지역에 전해오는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아이들은 이 지역에 대한 애향심도 갖고 있고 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 하는 그런 생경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을 느끼지 않을까. 남선초등학교라고 하는 학생들이 한 오십여 명도 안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그 턱골방죽 선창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또 자기들 인근에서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오니까 이 아이들을 통해서 연극을 한다든가 하는 것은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장 선생님을 찾아뵙고서 부탁을 드렸더니 그 교장 선생님이 아, 우리 지역에 이렇게 좋은 게 있느냐 흔쾌하게 맞이해 주시고 해서 삼 학년, 사 학년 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인형극까지 이제 만들게 되었지요. 근데 이제 인형극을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은 아이들과의 소통 문제도 있지만 지역민들과의 소통이라고 할까요? 어, 좀 더 확산되어 나가는 그런 계기로 삼기 위해서 인형극까지 만들게 되었어요. 실은 이게 어디 관의 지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작업도 아니고 우리가 지역 주민들이 자생적으로 이런 거 한번 해보자 해서 개인적으로 좀 시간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출연해가면서 봉사적으로 한 거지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움은 많이 있었어요. 이제 현장에 가서 그 이야기를 수집한다든가 또 동화를 인형극으로 만들 때 인형을 제작한다든가 그 인형도 만들 적에 뭐 직접 우리가 만들었어요. 그걸 어디 의뢰하면 돈도 들고 하니까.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거기에 삽화를 그린다든가 하는 것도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아이들을 통해서 그냥 부탁해가지고 그냥 제작을 했지 무슨 돈을 들이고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그 동화를 쓰는 그 작가분들한테도 우리끼리 그냥 전해오는 이야기를 나름대로 해서 기존의 동화책이나 이런 것처럼 세련되고 잘 만들어지지는 않았지만 우리 지역 주민이 어린이와 또 작가분들이 함께 책을 만들었다는 데 더 의의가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도 이 차 사업으로는 제가 아까도 우리 진잠 지역이 대전에서도 최초의 부족국가가 만들어졌던 곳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대정동 지역에 아파트 건설을 하면서 구석기 시대의 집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노은동에 가면 선사박물관이 있어요. 거기에 가면 진잠 지역이었던 관저동, 대정동, 용계동 이런 데에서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의 집터를 모형으로 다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 아파트 건설할 때 거기서 발굴된 것을. 그런 역사적 사실을 실제 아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금년에는 저희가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시대라고 하는 상고시대의 역사 이야기를 쓰기로 했어요. 이제 점차 우리 진잠 지역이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이다 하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뭘 일을 하려다 보면은 지역 주민이 협조가 안 된다, 또 예산 지원이 안 된다, 경제적인 그런 문제를 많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런 경제적인 문제에 앞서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의 의지가 뭐냐, 무엇을 개발하려고 하는가, 무엇부터 해야 되는가, 우선순위를 정해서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새롭게 개발해 나가면 그 지역이 많은 분들에게 홍보가 되고, 홍보가 되면 찾아오는 사람도 많고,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 보면 지역의 발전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진잠동에 살고 있는 주민 예, 김동순이라고 합니다.
제 인생을 이 진잠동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이재옥입니다.
손권섭입니다.
이렇게 와서 보니까 공기가 너무 좋고 조용하고
아름다운 그 자연과 또 문화유산, 또 옛날 이야기,
맑은 공기, 산과 저희는 많이 어우러져 있는 그런
그 대전 지역의 허파라고 사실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어 많이 좀 안 알려져 가지고 그런 면이 있는데,
그런 거 걷기 운동 하기에 너무 좋은 것이 또 여기예요. 그래서 걷기 운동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진잠동은 제가 태어나고 제가 지금 또 살고 있는 진잠동입니다.
사실 전부라고 할 수 있죠. 제일 바라는 건 진잠에 끝까지 살아가지고 <laughs> 이 마을과 함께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 진잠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어, 정말 알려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 고장이에요.
함께 하고 싶은 곳, 또 항상 이렇게 친근함, 반가운 그 마음이 드는 곳으로 어, 누구에게나 <laughs> 그렇게 잘 어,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어, 옆에 동네 또는 뭐 더 저기 뭐 동구 뭐 중구 뭐 이런 곳까지 우리 진잠이 이렇게 알려지기를 바래요.
타동 분들, 타구 분들이 저희 진잠동을 많이 찾아줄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노력하고 그것을 좀 발전시키고 승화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입니다.
요즘 뭐 모든 분들이 다 느끼고 있는 문제지만 농촌, 뭐 시골 이런 데는 젊은이들이 별로 없어요. 저는 이 지역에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산업 구조가 좀 형성되면 이 지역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는 에, 저 대전 시내처럼 빌딩 숲으로 그냥 다 개발되고 하는 거 원치 않아요. 친환경적인 그런 자연마을이 되었으면, 그런 것이 현실화된다면 우리 젊은이들도 뜻 있는 사람 많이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우리 지역은 예, 참 장점이 많은데 이걸 좀 잘 살려서 예, 뜻 있는 사람들이 중지를 모으고 관계기관의 협조를 얻어서 앞으로 종합적인 개발이 이루어졌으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